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종한국어 1B 4과 첫 번째 수업입니다. 물건이 어떤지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같이 읽을까요? 더 큰 사이즈는 없어요? 더 큰 사이즈는 없어요? 네, 있어요, 없어요? 우리 알아요. 그런데 사이즈 알죠? 사이즈? 큰 사이즈, 더 큰 사이즈 이야기해요. 오늘 기본 형용사를 공부하고요. 그리고 또 씁니다, 붑니다, 씁니까, 붑니까 공부합니다. 지금 여기 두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이 발이 아파요. 뭔가 아픈 것 같아요. 자, 이 사람의 신발은 어때요? 맞아요. 신발이 작아요. 작아요. 어떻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더 큰 사이즈 주세요. 이야기하겠죠. 여러분, 나라에서는 신발 사이즈를 어떻게 말해요? 한국 남성은 250, 250cm 이렇게 얘기해요. 그냥 250 이야기하면 돼요. 미국으로는 7, 사이즈 7, 영국은 사이즈 6, 중국은 40, 유럽은 40 이렇게 얘기하죠. 자기의 사이즈, 신발 사이즈가 어때요? 어떻게 돼요? 잘 보고 말해보세요. 다음 그림을 어떻게 말할까요? 듣고 따라해 보세요. 커요? 작아요? 넓어요? 좁아요? 높아요? 낮아요? 길어요? 짧아요? 비싸요? 싸요? 편해요? 불편해요? 여러분, 수박이 커요. 커요. 사과가 작아요. 작아요. 그런데 커요, 작아요 반대말이에요. 커요, 작아요 서로 반대말이에요. 커요의 반대말은 작아요, 작아요의 반대말은 커요예요.
넓어요? 넓어요. 좁아요? 좁아요. 높아요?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길어요? 짧아요? 짧아요. 비싸요? 싸요? 편해요? 불편해요. 말해요. 넓어요, 좁아요도 반대말이에요. 높아요의 반대말은 낮아요. 길어요의 반대말은 짧아요. 비싸요의 반대말은 싸요. 편해요의 반대말은 불편해요예요. 이 옷이 어때요? 작아요. 작아요. 옷이 어때요? 옷이 작아요 말이에요. 이 바지가 어때요? 바지가 길어요. 바지가 짧아요. 바지가 커요. 바지가 작아요. 말할 수 있어요. 2번. 이 티셔츠가 어때요? 이 티셔츠가 작아요. 이 티셔츠가 커요? 말할 수 있죠. 또 이 구두가 어때요? 조금 비싸요. 이 의자가 어때요? 어떻게 보여요, 여러분? 정말 편해 보이죠? 자, 첫 번째 문법이에요. 형용사 니은 은 플러스 명사예요. 형용사 뒤에 붙어서 뒤에 오는 명사를 수식하여 그 상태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형용사 플러스 니은 은은 명사의 어떠한지를 이야기해줘요. 어떤 명사 이야기할 수 있죠. 우리 같이 볼게요. 가, 뭘 찾으세요? 우산을 사고 싶어요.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우산이요? 어떤 우산? 작은 우산이요. 작은 우산을 사고 싶어요. 두 번째, 오늘 뭐 살 거예요? 가방을 살 거예요. 어떤 가방이요? 예쁜 가방, 큰 가방, 작은 가방, 편한 가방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문법의 형태를 한번 볼까요? 받침이 있어요. 그러면 은, 받침이 없어요. 그리고 받침이 리을이 있어요. 그러면 니은이에요. 자, 볼까요? 작다, 어떻게 해요? 작다, 다 버리고 없애고 받침이 있으니까 작은 얘기하죠. 넓다, 넓다 얘기하네요. 받침 있어요. 그러면 넓은이라고 이야기하죠. 넓은, 읽을 때는 넓은이에요. 낮다, 네, 낮은 맞아요. 크다, 받침 없어요. 그러면 니은만 붙여요. 큰, 비싸다, 비싼, 길다, 긴. 맞아요. 리을이 받침이 없는 거와 같아요. 그래서 그냥 리을을 없애고 니은을 붙이면 돼요. 긴. 큰 집에 살고 싶어요. 어떤 집? 큰 집. 편한 의자를 살 거예요. 어떤 의자를 살 거예요? 편한 의자. 머리가 좋아요. 어떤 머리가 좋아요? 긴 머리, 짧은 머리. 여기서 머리는 머리카락을 말하는 거예요. 머리카락. 네, 짧은 머리카락이 좋아요. 짧은 머리가 좋아요. 똑같은 말이에요. 같이 해볼게요. 핸드폰이 크다. 어떤 핸드폰이요? 큰 핸드폰. 핸드폰이 비싸요. 어떤 핸드폰이요? 비싼 핸드폰. 사과가 작아요. 어떤 사과가 있어요? 작은 사과. 사과가 비싸요. 어떤 사과요? 비싼 사과. 의자가 높아요. 어떤 의자? 높은 의자. 자동차가 편해요. 어떤 자동차 좋아요? 편한 자동차. 자동차가 작아요. 어떤 자동차요? 작은 자동차. 자동차가 비싸요. 오, 당연하죠. 자동차 비싸요. 그래서 어떤 자동차? 비싼 자동차. 건물도 비싸요. 건물이 비싸요. 어떤 거? 비싼 건물. 치마가 불편해요. 치마가 불편해요. 불편한 치마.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있다, 없다는 어떻게 바꿀까요?
있다, 있는이 되네요. 맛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있다가 있네요. 맛 플러스 있다잖아요. 그러니까 그대로 맛있는. 멋 있다, 멋 플러스 있다니까 멋 있는. 없다도 없는. 맛 없다, 맛이 없다죠. 맛 플러스 없다니까 맛 없는. 멋 플러스 없다, 멋 없는 되겠죠. 자, 지금 손에 있는 책을 보여주세요. 책을 보여주세요. 어떤 책이요? 손에 있는 책, 있는 책이요. 오늘 먹은 맛있는 사과는 어디에서 샀어요? 사과 어디에서 샀어요? 어떤 사과요? 맛있는 사과요. 오늘 먹은 그 맛있는 사과. 멋있는 친구는 오늘 정장을 입었어요. 네, 그 친구 오늘 정장을 입었어요. 그 친구는 어떤 친구예요? 멋있는 친구죠. 멋있는 친구. 예문이 약간 어렵지만 있다는 있는으로, 없다는 없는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어제 뭐 샀어요? 작은 케이크를 샀어요. 작은 케이크를 샀어요. 아, 케이크를 샀죠. 어제 뭐 샀어요? 케이크를 샀어요. 그런데 그 케이크 어떤 케이크예요? 작은 케이크. 조그만 케이크를 샀어요. 1번 뭐 살 거예요? 큰? 뭘 살 거예요? 큰 가방, 큰 캐리어라고 하죠. 2번 뭘 보고 있어요? 지금 고양이 뭘 보고 있죠? 우리 지금? 네, 귀여운 고양이를 보고 있어요. 귀엽다, 네, 브, 귀여운이죠. 3번 내일 뭐 입을 거예요? 이거 바지인데? 네, 긴 바지요. 긴 바지를 입을 거예요. 4번 오늘 뭐 먹었어요? 이거 볶음밥인데요. 볶음밥. 밥을 볶았어요. 김치랑 넣어서 김치볶음밥 같아요. 뭐요? 맛있는 볶음밥을 먹었어요. 세종한국어 1B 오늘 공부했어요. 기억이 안 나면 다시 한번 영상을 보고 공부하세요. 감사합니다.